반갑습니다. 최 대표의 노무이야기입니다. 최근에 지금 이제 10월부터 12월까지 고용노동부에서 하반기 기초 노동질서 점검 계획이라는 거를 공지했고요. 지금 어쨌든 10월부터 바로 적용이니까 지금 현재 점검 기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노동부에서는 여러 가지 이제 점검 활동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사업장에. 근데 실제로 이제 그거를 직접 이렇게 많이 점검을 받아보지 않으셨기 때문에 잘 이렇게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, 그래도 요 기간이 지금 현재 10월부터 11월까지 또 점검 기간이고 하다 보니까 좀 아셔야 될 내용들이 몇 가지 있어 가지고 좀 체크를 해볼게요. 고용노동부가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를 좀 먼저 말씀을 드려볼게요. 고용노동부는 이게 홈페이지가 따로 있습니다. 그래서 고용노동부 들어가 보시면 예하에 지방청이라는 게 있어요. 서울지방고용노동청, 그 다음에 대전지방고용노동청, 광주, 부산, 대구 이렇게 쭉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지방청이 6개가 있습니다. 지방청이 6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지청이라는 게 또 있습니다. 지청. 서울지방고용노동청, 그 다음에 또 지청이 별도로 서울 같은 경우에는 거의 구별로 하나씩 있습니다. 강남, 그 다음에 동부지청, 남부지청, 관악지청, 이런 식으로 쭉 지청이 있는데 이게 전국적으로 보면 40개, 그 다음에 출장소가 1개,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는데, 물론 고용노동부가 이제 전체를 다 관할해서 뭔가를 진행을 하고 있고 공지도 하고 하지만, 이제 기초 고용노동 질서를 점검하는 거는 여기서 나옵니다. 여기서. 지방청이랑 지청, 해당 지청에서 해당 지역을 기초 노동 질서를 점검을 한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만약에 사장님들이 이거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은 내가 속해 있는 그 사업장, 내가 운영하는 그 사업장이 소속돼 있는 지역에 지방청이나 지청을 들어가 보시면 요 공지가 떠 있을 거니까요. 거기는 가끔 한 번씩 들어가서 보시면, 아, 노동부에서 근로 관련해서 이런 거를 좀 중점적으로 현재 보고 있구나, 이런 것들을 좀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좀 들어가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제가 오늘 몇 가지 말씀드릴 거는 일단은 강남지청에서 올린 공지 내용을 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는데, 어떤 내용을 그럼 점검을 하느냐. 자, 제가 뭐 여기 다른 영상에서도 아마 썼을 것 같은데, 저는 삼총사, 기초노동질서 지키기 삼총사라는 게 있어요. 이게 뭐냐면 첫 번째는 근로계약서, 네, 근로계약서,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최저임금, 근로계약서, 최저임금, 세 번째가 주휴수당. 이렇게 이 세 가지를 기초고용질서 지키기 3대 기본 지키기라 해서 삼총사라고 제가 이제 얘기를 하는데, 거의 기초노동질서 지키기 점검이 나오면 거의 이걸 가지고 많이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. 여기에 이제 어떤 내용이 또 추가되냐면 임금체불 관련돼 있는 내용, 임금체불, 임금체불 관련돼 있는 내용이 여기에 이제 추가돼서 거의 요 정도 선에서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올해 들어서 특히나 좀 관심을 많이 갖게 된 그 직장 내 성희롱예방교육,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올해 들어서 이제 추가된 뭐 장애인인식개선교육이라든가 감정노동자 보호교육은 뭐 아직까지는 올해 도입이 됐기 때문에 내년에 이제 점검 나올 때 항목이 되겠죠. 그러니까 우선적으로는 요 기초 고용노동 질서 지키기 3대 기본 지키기랑 그 다음에 임금체불 요런 것들을 위주로 보시면 되는데, 요런 내용들이 또 어디에 있냐면 점검 계획 그 공지문에 들어가 보시면 어떤 거를 점검하는지 그 점검 계획이 다 들어와 있어요. 그래서 그걸 한번 보시면 이런 내용들을 좀 점검을 하는구나. 그래서 미리 또 이런 것들은 대비해야 되겠구나라는 거를 아시게 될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여기 강남지청에 들어왔잖아요. 그래서 서울 지역에 있는 사업장들은 자율점검이라는 거를 좀 지금 시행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서울 지역에 있는 사업장인 경우에는 그 지청에서 올려놓은 그 공지글에 들어가 보시면 자율점검표라는 게 올려져 있어요. 그럼 그 자율점검표를 다운받으셔가지고 거기 나와 있는 대로 내 사업장을 내 스스로 점검을 쭉 하셔서 그거를 해당 지청의 담당 부서에다가 그거를 제출하시면 지금 그 점검에서 스스로 점검해서 보냈기 때문에 불시에 가서 점검하는 거는 제외된다는 그런 얘기가 있으니까 그거는 좀 체크를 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요 기간은 지금 하반기 기초 노동질서 점검 기간은 언제냐면 지금 10월 1일부터 12월 7일까지.
10월 1일부터 12월 7일까지로 지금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10월, 11월, 그 다음에 12월까지 특히나 애초에 근로계약서가 없는 사업장이라든가 아니면 최저임금 위반하고 있는 데라든가 이런 데들은 미리미리 좀 대비하셔가지고요. 또 서류 정비 안 해놓으셨던 데 그런 데들 다 서류 정비 해놓으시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게 나한테 벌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별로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많이들 말씀을 하시는데, 저는 이제 사업주분들하고 상담을 많이 해보고요. 그 다음에 또 우리 근로자들 입장에서도 상담을 좀 많이 해보면 생각보다 꽤 많습니다. 사업주 중에 이런 점검을 받아가지고 과태료나 벌금을 부과받은 경우도 많고요. 그 다음에 근로자들도 요즘에 이런 것들을 저한테도 질문이 많이 들어오고 있고요. 또 바로바로 또 이런 노동법 위반된 사례들을 신고할 수 있도록 아주 절차들이 간단하게 잘 돼 있기 때문에 좀 너무 간과하지 마시고 아주 기본적인 내용들입니다. 이건 기본적인 내용들. 근로계약서, 최저임금, 주휴수당, 임금 관련돼 있는 내용들, 이런 것들 미리미리 서류 제도 정비를 해 놓으시면은 이런 점검 나왔을 때 불이익을 당하지 않게 되니까 그것들을 좀 미리 준비하시라고 제가 간단하게 영상을 좀 찍어 봤습니다. 최 대표의 노무이야기 구독이나 좋아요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